아, 여러분 수요 예배는 한 시간 드리신다며요? 네. 저희는 내일 아침까지 할 일 없어요. 찬양하시다 가실 분은 가시고. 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많이 드려야 신령하고 은혜 있는 날입니다. 한 번의 예배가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웬만하시면 좀 은혜 받으시, 아니, 맞다 생각하시면 아멘 하시고. 네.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제 방송국에서 미국에 이민 온 지 얼마 안 될 때였어요. 근데 벌써 지금 제가 미국 온 지가 십사 년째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아, 그때 이후로 저희가 미국의 삼십육 개 주에 천팔백 교회 집회를 갔다 왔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이따 간증하겠습니다만 저 충남 공주 사람입니다. 충청도요. 이 촌놈이 미국 땅에 와서요, 비행기를 조금 탔어요. 그 국내선, 아우, 네. 제가 국내선 비행기를 집회 때문에 탄 게 삼십팔만 오천 마일. 그럼 삼십팔만 마일이면 어느 정도 이해가 안 가시지? 아, 우리가 한국을 한번 왔다 갔다 하면 만 삼천팔백 마일 줍니다. 그럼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거의 스물대여섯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그 돈으로 따지면 얼마 될까요? 엄청난 돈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쉬워. 여러분, 이따만한 도토리가요, 열 번 굴러가는 것보다 이따만한 늙은 호박이 한 번 굴러가는 게 빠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밀어주시는 게 확실하고 부작용 없습니다. 아, 미안하고 죄송한 얘기인데 저는 미국에 와서 한 명부터 사천 명 되는 교회까지 집회를 다녔습니다. 세상 말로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요. 에, 국제결혼하신 분 교회도 가보고. 그런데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역사가 오래된 교회일수록 복음이 죽어 있어요. 역사가 오래된 교회일수록 성도들이 귀만 커져버렸어요. 네? 그리고 고집만 커지고 입만 대권 나오시고. 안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뭘 갖고 살아야 돼? 내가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께 부름 받을 수 있다는 생각 가지시고. 여러분, 저는 한 살 돌 지나서 성악이 됐습니다. 세상 말로 말하면 다리 병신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 사역할 수 있었던 게 왜 그랬을까? 아, 저는 피해의식이 많았던 목사입니다. 누가 예전에 뭐 도와주면 어디다 동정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했어요. 나 어렵다고, 여러분 스스로 나 어렵다고, 그래서 어쩌라고. 어려우니까 하나님께 나가야지. 힘드시니까 하나님 도우심 구해야지. 여러분 솔직히 얘기합시다. 우리 베델교회 삼십육 년 됐다고 하는데 그 삼십육 년 오면서 여러분 교회 여기 꽉 찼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나이 드신 분들 대부분이요. 여러분 우리 신앙은 처음 믿기 시작할 때는 멋 모르고 무식하고 좀 딴짓해도 예수님 믿으면 믿을수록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예수 닮아가고 신실해야 하잖아요. 근데 신앙은 반대예요. 처음 믿었을 때는 뜨거웠는데 장로 되고 나이 들면 고집만 세져. 예수님 만날 날이 가까우는데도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날마다 죽는다고 그랬어요. 내가 죽어야지. 제가 자라기는 감리교입니다. 저는 대한, 아, 기독교 대한감리회 남부연회, 아, 공주중앙감리교가 제 모교입니다. 자라기는 감리교 십팔 년, 신학교는 침례교, 대학원은 장로교. 지금 장로교 통합 목사가 되었어요. 제가 목사 된 지 올해 십구 년째입니다. 여러분, 아, 제가 요 몇 마디 하고 오늘은 이제 설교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설교는 하도 많이 듣잖아요. 우리 찬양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간증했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다섯 번 죽으려고 했던 목사였거든요. 제가 이따 간증합니다만. 아, 제가 미국에 와서요, 아, 영주권 신청해가지고 이천일 년에 아, petition 받았어요. 근데 교회 청년들하고 가깝다고 목사님이 쫓아냈어요. 그리고 시민권 받는데 십사 년 걸렸어요. 지난주에 시민권 땄어요.
아멘.
I'm American. You are American. 자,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인생 편안하게 갈는지 모르지만 저는 영주권 받고요. 일 년 뒤에 이민국 직원이 아침 아홉 시에 찾아왔어요. 네 영주권 fraud case라고, 사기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재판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삼 개월 뒤에 정말 이민국에서 추방명령 받았어요. 노악에 가서 판사 만났는데 판사가 왜 왔네요. 그 당신들이 나 추방명령 내린다고 왔다고 했더니 그런 적 없다고 가래요. 갔다가 두 달 뒤에 제가 아프리카 갔다 오면서 존 에프 케네디에서 영주권 뺏겼어요. 그리고 일곱 시간 억류됐어요. 그리고 조사 다시 받고 fingerprint 다시 하고 사진 다시 찍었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조사해봐서 문제 없으면 영주권 돌릴 테니까 누악공항 가라고. 한 달 뒤에 가서 누악공항 가서 영주권 받았어요. 그때부터 오 년 동안 계속 해외 갔다 올 때마다 secondary 거치는 거예요. 계속 조사받는 거예요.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 했더니 시민권 신청하래. 작년 사월 달에 시민권 신청해서 유월 달에 시험 봤습니다. 근데 시민권 시험 딱 보고 마지막 인터뷰할 때 조사할 거 있다고. 그리고 십일 개월 뒤에 날라온 거는 시민권 deny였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낙심하고 절망하자. 저도 절망했어요. 하나님, 나 한국에 가야 합니까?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 의지하고 끝까지 지혜 구하고 했더니 드디어 시민권 받았어요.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낙심될 일 왜 없습니까? 억울한 일 왜 없습니까? 절망스러운. 여러분, 기도한다고 다 응답됩니까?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하나 있는 것은 그 환난과 낙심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내실 분은 주님밖에 없으시더라고요. 아멘. 지난 화요일에 저희 딸내미하고 아내하고 셋이 deny 됐다가 둘이 시민권 선서식 하는데요. 남들은 종이 한 장이지만 나에게는 십사 년이라는 이민 생활의 영화 같은 한 장면이 쭉 지나가잖아요. 한없이 우는 거예요. 하나님, 드디어 내가 이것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신앙은요, 고생해보고 고난 당해본 사람이 주님 만나면 평생 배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알잖아요. 이민 땅 와서요, 돈 가지고 와서 사는 사람들은, 그리고 때 되면 영주권 받고 시민권 받은 사람은 그거 고마운 줄 몰라요. 몇 년 거쳐서 눈물겹게 영주권 받아본 사람은 그 영주권 받은 날 가슴에 품고 잠을 자면서 한없이 웁니다. 정말 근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 받았다는 우리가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느냐 말입니다. 한때는 내가 집사되고 권사되고 장로되게 감사해서 날마다 눈물 속에 살았는데 지금은 그 감격마저도 잃어버리고 사는 우리의 심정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밤 주님, 내가 주님 만났던 그 처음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고 내가 순수하게 주님의 얼굴 구했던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제가 목사가 됐다는 게 감사합니다. 나같이 다리 불편한 사람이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 증거한다는 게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마흔아홉입니다. 이 나이에 복음 때문에 전 세계 칠십오만 마일 탔어요. 집회요 이천 번 가까이 했어요. 저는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는 목사입니다. 왜요? 하나님께 너무 받은 게 많아요. 그런데 근데 말입니다.
그 받은 것이 많아도 더 주 앞에 일해야 할 거 아닙니까? 저는 베델교회 다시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마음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곳에 다시 한번 젊은 세대를 보내주시되 다시 한번 우리가 꿈꿔왔던 그 교회의 모습 바라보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누렸던 그때의 그 아름다운 감격 다시 한번 회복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으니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아멘. 제가 오늘요 예배드리기 전에 우리 장로님 찬송 인도하시는 거 보면서 오늘 다윗까지 오다 황국명 목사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좀 어려운 노래 하잖아요. 새로운 노래. 이, 이 성도들의 수준에 맞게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오늘 땜빵으로 왔어요. 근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하나님 계획이십니다. 어디서 이렇게 잘생긴 목사 만나 쉽지 않아요. 아, 비웃는 건 절대로 건강에 도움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내게 잃어버렸던 눈물을 주시고 잃어버렸던 감사를 주시고 잃어버렸던 은혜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는 사람에게 기적은 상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제가 미국 땅에 올 때 삼백 불 가지고 왔어요. 이천일 년도, 이천 년도 유월 십육일 날 우리 두 집사님하고 같이 왔습니다. 저쪽에 계신 분은 저랑 지금 이십 년째, 여기는 십팔 년째 같이 사역합니다. 한 달 만에 돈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베이글하고 라면 가지고 육 개월 살았어요. 어느 날 주님, 나도 돈 좀 주세요. 주님이 제게 그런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얼마면 되겠냐. 그래서 제가 그때 기도한 게 뭐냐면 내 지갑에서 현찰로 이백 불 이상 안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 제가 어느 교회 집회를 갔는데 장로님 부부가 저를 식사 초대했어요. 목사님, 아, 저희 부부가 목사님 은혜 받아서 식사 초대하고 싶은데 와주실래냐고. 메뉴가 뭐냐니까 칼국수. 저희 집에서 하이웨이로 사십 분 달려야 되는데 갔습니다. 남편분이 사업하시는데 급한 일 있다고 나가시고 아내 집사님이 식사 대접하시고 저한테 한 말씀 하세요. 목사님, 저희 남편이 목사님 담임 하실 때까지 사역 돕고 싶다는데 괜찮을까요? 도와주겠다는데 괜찮다고. 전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이천칠 년까지 그 부부가 저희 둘로서 경배와 찬양에 물질로 헌신한 게요, 현찰로 팔십칠만 오천 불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남에게 일어나는 기적이 내게도 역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내 입으로 찬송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밤에 경험하십시다. 그리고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이 교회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이 교회 주인 되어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눈물의 기도 찬송 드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